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정작 저는 회비를 안 내서 시집이 없습니다. <laughs> 박정숙 선생님, 임미성. 일 학년 때 일입니다. 국어 시간에 발표를 했는데 선생님은 내가 틀린 걸 아시는 눈치였어요. 일 학년이어도 알 건 아니까요. 우리 미성이 국어 선생님 되겠구나. 시인이 되겠어. 나를 안아 올리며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. 선생님의 말씀은 귀를 뚫고 심장을 뚫고 나를 만들었어요. 우리 교실 창가에 하얀 목련도 큰 귀를 활짝 열고 그 말을 들었어요. 화단의 개나리도 잇몸을 드러내고 웃었어요. 감사합니다.